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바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신성한 지혜와 신성한 능력과 탁월함 가운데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오늘은 그리스도 안에서 부어진 탁월한 마음에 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팔월 사일 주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탁월한 마음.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거듭난 당신은 탁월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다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탁월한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되어 참되고 정직하고 의롭고 순수하고 좋은 평판과 덕과 칭찬할 만한 것들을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탁월한 마음은 누구에게도 원한을 품지 않고 진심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합니다. 탁월한 마음은 험담과 소문을 퍼뜨리는 쓰레기장이 아닙니다. 탁월한 마음에는 부정적인 정보가 스며들지 않습니다. 당신이 바른 생각을 하도록 스스로 결정해야 합니다. 탁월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올바른 말만 듣도록 결단하십시오. 그러면 올바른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탁월한 삶을 살고 싶다면 당신은 반드시 자신의 생각을 잘 걸러내야 합니다. 또한 탁월한 마음은 창의적이고 혁신적입니다. 탁월한 마음은 평범함을 완전히 차단합니다. 탁월한 마음은 개인적인 삶의 방침으로서 탁월한 일들을 행합니다. 어중간하게 하지 않습니다. 나는 청소부일 뿐이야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더 혁신적이고 미래지향적이며 창의적으로 청소하십시오. 최고의 청소 기술에 대해 좀 더 연구해 보십시오. 그 후 가장 중요한 일은 당신의 일에 대해 방언으로 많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님께서는 당신의 일을 다음 단계로 발전시키는 데 사용될 가장 창의적인 방법과 전략이 당신의 마음에 넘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탁월한 성품의 손들에 맡은 일들을 맡기고 싶어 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적용함으로써 당신이 그 일에 합당한 자라는 것을 입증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모든 일에 탁월하게 될 것이며 주님께서 당신에게 더 많은 일을 맡기실 수 있게 준비될 것입니다.
아멘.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인정받고 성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며 때론 이를 악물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그러나 교회 생활 안으로 들어와서는 이렇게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살았기 때문에 위로받고 있는 그대로 존중받는 것만을 기대하곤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 대해서 차별하지 않으시며 있는 모습 그대로 용납하시며 이해하시고 받아들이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지금 나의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고 받아들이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도록 넘치도록 풍성하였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인정하시고 용납하신다고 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그 수준에 멈춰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는 영원 전부터 나를 온전한 사람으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사람으로 세상의 빛으로 부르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 세상에 복음의 신성한 영향력을 끼치도록 하기 위해 주님께서 우리를 빛나게 하시며 우리에게 능력과 권세로 함께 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입니다. 다른 표현으로 겸손한 자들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시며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여러 세대에 나타내기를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내 모습 그대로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라고 오해하지 마십시오. 오늘 말씀의 실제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탁월한 마음을 주셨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모든 면에 있어서 사람들의 본이 되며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빛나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것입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내 안에 부어진 탁월한 영을 인식하십시오. 그리고 기꺼이 다른 삶을 선택하십시오. 성경에서 보여주고 있는 진정한 나의 나됨의 삶을 선택하십시오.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나타내는 삶을 살기를 선택하십시오. 생각만 하고 말만 한다고 다 된다는 말입니까? 물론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부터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안에서 방언으로 많이 기도하며 성령님의 지혜와 인도를 따르십시오. 그리고 이 땅에 두신 자연적인 창조의 원리, 자연적인 지혜와 능력을 활용하여 계속해서 전진하십시오. 오늘 하루도 나의 삶의 현장에서 내가 손대는 모든 일들에서 신성한 빛이 나오며 신성한 지혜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내 생각과 사고방식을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께 내어드리며 참되고 정직하고 의롭고 순수하고 사랑스럽고 좋은 평판인 일들에 초점을 맞추기로 선택합니다. 나는 창의적이고 혁신적이고 부정적이지 않은 탁월한 마음을 유지합니다. 내 생각과 행동은 나의 신성한 본성의 탁월함을 나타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내 생각과 사고방식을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께 내어드리며 참되고 정직하고 의롭고 순수하고 사랑스럽고 좋은 평판인 일들에 초점을 맞추기로 선택합니다. 나는 창의적이고 혁신적이고 부정적이지 않은 탁월한 마음을 유지합니다. 내 생각과 행동은 나의 신성한 본성의 탁월함을 나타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루를 시작하는 고백기도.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님 이름 안에서 내가 내어드리기만 하면 주님께서 내 상황들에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주님께서 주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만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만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능합니다. 나는 오늘 예수 이름 안에서 빛 가운데 걷습니다. 오늘 제 삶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우연히 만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는 영이 오늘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는 오늘 실패를 거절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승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탁월한 영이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행동이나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영을 지키며 성령님과의 교제가 나에게 지혜로운 모략을 주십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을 통해 사람들을 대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과 상황과 사람들을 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오늘 내 삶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들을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받습니다. 또한 나는 오늘도 주는 자입니다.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는 오늘 나의 몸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 몸의 모든 조직과 모든 뼈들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나는 오늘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움직이시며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신성한 건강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질병이나 약함이나 고통이 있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 명철의 영과 지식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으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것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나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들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말할 것입니다. 열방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며 나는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그것을 들을 것입니다. 세상이여, 기대하라. 내가 가고 있다. 주님, 귀한 자녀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이 그들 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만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어떤 악한 세력도 그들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가 내 아내의 입에 있고 그의 심령에 있습니다. 내 아내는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나의 직원 하나하나를 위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하나님의 생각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는 모든 길에 아무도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있고 또 그들의 입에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일에 승리합니다. 나는 오늘도 전진하며 승리합니다. 영광의 왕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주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사랑하는 우리 셀 식구들을 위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그들 안에 있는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며 성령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계시하실 때 그들은 민감하게 반응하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에서 능력으로 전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복의 길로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 최고의 호의를 받을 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영혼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그들은 성장하고 승진하며 전진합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함께함으로 그들은 승리의 복으로 오늘 하루를 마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